깝스매스. 자, 다음 거 가겠습니다. 이거는 조금 가볍게 갈게요. 가우스 함수 불연속점 찾기. 아우, 이거를 어저께 이 문제가 들어있어가지고, 아우, 이거 막 질문 받으면서 여러분들 얼마나 힘들었을까, 그죠? 여러분들도 아마 이제는 어느 정도 할 거라고 생각은 하지만, 그 60번 문제 하나만 <laughs> 해줄게요. 다른 거 말고 60번. 자, 사실은 여러분들이 가우스 함수를 그릴 때, 이 불연속점 찾을 때는, 개수 구할 때는 사실 그래프 그리셔서 하셔야 되거든요. 근데 그 그래프를 그릴 때 좀 그래도 좀 우리가 불연속점을 좀 빨리 편하게 찾자라는 어떤 그런 아이디어에서 제가 요 함수를 한번 그려보려고 해요. x가 0부터 4까지인데 함수가 이렇게 생겼어요. y는 가우스 x제곱 빼기 4x 플러스 2다. 이렇게 생겼습니다. 자, 조금 더 빡세게 가려면 한 5 정도 하면 더 재밌거든요. 재미는 아니지만 그래도 빡세니까 저는 한번 5로 한번 그려볼게요. 자, 이렇게 해가지고 여러분들한테 이 그래프를 그리고 불연속점을 찾으려고 하는데, 보통 이렇게 가우스가 들어있는 친구의 그래프를 그릴 때는요, 가우스 없이 그냥 요 함수의 그래프를 먼저 그리시는 게 좋아요. 그리고 얘의 그래프를 그릴 때 조금 제가 팁을 좀 드리자면, 좀 번거롭지만 x축, y축에 대한 표기를 정확하게 눈금을 잘 해주시면 훨씬 더 쾌적하게 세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함수값을 좀 잘 찍어주는 게 좋아. 그리고 얘는 또 보시면 x-2에 제곱 마이너스 2거든요. 여기 플러스 4, 마이너스 4. 그러니까 여기가 이런 식으로 생겼을 거고, 그리고 2, 마이너스 2가 꼭지점이에요. 그죠? 그러면은 1을 집어넣게 되면 1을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1이고요. 그러면 2를 집어넣어도 마이너스 1인데 이런 점을 좀 잘 찍어주면 좋습니다. 그리고 0을 집어넣으면 2죠. 여기 2 이렇게 그리시면 되고요. 그리고 2를 집어넣어도 2가 될 거다. 아, 2가 아니라 4죠. 그리고 5까지 저는 늘렸으니까 5도 한번 넣어보면 5는 여기다 넣을까요? 3의 제곱 빼기 2니까 7? 그래서 여기는 3, 4, 5, 6, 7. 오, 딱 맞아. 까, 미쳤다. 이렇게 잘 그렸죠. 굉장히 정성스럽게. 됐죠? 자, 그리고 이제 이렇게 그리고 나서 좀 신경 써야 될 것은 0과 5에 등호가 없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실 보통 여러분들 이렇게 이제 범위 잘 안 주고 우리는 구간이라는 걸 배웠으니까 0, 5 이렇게 주거든요. 근데 이제 이게 약간 이따가 이것도 한번 보여드리려고 하는데 요렇게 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요거하고 요거가 어떻게 또 개수가 달라지는지도 좀 이따 설명을 해줄 건데, 일단 우리는 요거 등호 없는 친구 먼저 조사를 해볼게요. 그러니까 등호가 없으니까 요렇게 여기는 요렇게 돼서 이 구간은 세지 않아요. 자, 그 다음에 이제 가우스를 통과시킬 거야. 근데 이제 가우스 그래프를 만들 때 기준을 뭐로 잡으면 좋냐면, 기준은 y 값이 정수일 때를 잡는 거예요.
Y값이 정수. 자, 왜 그러냐? 여기 보이는 이 값이 정수가 될 때는요, 가우스를 통과하면 그냥 나와요. 그러니까 얘가 1이면 1로 나오고 2면 2로 나오고 3이면 3으로 나오거든요. 그러니까 y축을 기준으로 정수가 되는 점을 찾는 거예요. 7일 때는 됐고요. 6일 때, 5일 때, 4일 때 이렇게 y값을 정수로 찾으시면 돼요. 여기는 2일 때, 그리고 여기는 1일 때, 그리고 여기가 0일 때, y값이 마이너스 1일 때, 좀 징그럽지만 여기가 마이너스 2일 때 이렇게 됩니다. 그럼 대충 이 빨간색 점들이 불연속일 거라는 건 약간 이해가 되실 거야. 그냥 개수 세면 대충 답이거든요. 근데 여기서 이제 신경을 써야 되는 포인트는 있지만 일단 여기가 기준이 됩니다. 자, 그럼 한번 여러분들 생각을 해보세요. 내가 어떤 x를 하나 넣었어. 어떤 x를 하나 넣었어. 좀 넓게 그릴 수 있는 데가 없나? 한 요점? 안 넓은데? 요 사이에 어딘가에 x를 넣으면 이 y 값이요, 여기 가서 이렇게 꽂히거든? 맞지? 근데 이 값이 0과 1 사이에 어떤 y 값인 건 이해되시죠? 그러면 0과 1 사이의 y 값, 예를 들어 뭐 0.7 같은 게 통과하면 이거 다 뭐 되나요? 0 되죠? 그러니까 요 사이에 있는 이 모든 x들은 다 값이 가우스를 통과하면 0으로 떨어져요. 0으로. 그러니까 이렇게. 0? 죄송합니다. 네, 이렇게. 미안해. 좀 산만해. 여기 이렇게. 이해될까요? 그럼 다시 한번. 내가 여기 요거하고, 아, 너무 좁게 그렸다. 이거 좀 확대를 시킬까요? 이렇게 할 수 없으니까. 자, 제가 요거 한번 확대를 좀 시켜줄게. 짜자잔, 짜자잔, 짜자잔. 자, 봐봐요. 그러니까 원래 그래프가 이렇게 생겼잖아요. 근데 내가 여기에 x값을 이렇게 넣게 되면 얘는 y값이 0과 1 사이에 있기 때문에 요 안에 있는 모든 애들은 가우스를 통과하게 되면 뭐가 된다? 0이 된다. 그러니까 여기에 보이는 요렇게 됐던 친구가 전부 다 어떻게 떨어져요? 요렇게 떨어진다는 거지. 이해됐지? 그러면 내가 여기도 마찬가지죠. 이렇게 이 사이에 어떤 x값을 넣게 되면 여기에서 나오는 y값이라는 게 결국에는 1과 2 사이에 어떤 값이 될 거고, 그러면 1.5 이런 거 생각해보면 가우스 통과하면 다 1로 떨어지잖아요. 그러니까 여기와 여기 사이 드르륵 와! 이렇게 왜 하게 되면 여기는 전부 다 1이 되면서 값이 이거야 망했다 이렇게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 부분은 얘로 1로, 이 부분은 0으로 이런 식으로 떨어진다고 하면 사실은 이 다음에 있는 이 정수 지점에서 항상 우극한 값과 함수값과 좌극한 값이 이렇게 달라질 수밖에 없고, 여기는 그냥 다 뭐라고 생각하면 돼? 불연속이라고 생각하면 된다는 거예요. 그러면 이런 데가 다 불연속인 거예요. 불연속점, 여기도 다 뭐야? 불연속점. 그러니까 불연속점의 개수는 정확하게 정수점의 개수라고 생각해도 되는데, 문제가 뭐가 있냐면 요 마지막 구간이에요. 마지막 구간. 요 점.
요 점 같은 경우는 조금 생각을 해주셔야 될 게 뭐냐면 내가 어떤 x를 집어넣게 되면 이 y 값이 마이너스 1과 마이너스 2 사이에 어떤 값으로 들어가게 되는데 그러면 마이너스 1.5라고 생각하면 얘는 가우스를 통과하면 마이너스 2가 되거든요. 그러니까 사실은 요 부분의 이 값이 어떻게 떨어지냐면 얘는 x값이 이렇게 떨어진다는 거야. 이렇게. 마찬가지로 요 사이에 있는 값도 그렇죠. 어떤 x를 넣었을 때 값이 이 사이에 있기 때문에 여기 있는 그래프는 그래프가 이렇게 떨어지죠. 그럼 실제로 여기에 있는 값들은 전부 다 마이너스 2라는 값으로 연결이 되면서 얘만 뭐야? 얘만 연속이에요. 다른 데는 다 뭐고? 불연속이고. 이해됐지? 그러니까 개수를 세시면 어떻게 하면 돼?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열, 11개 이렇게 세면 되는 거야. 뭔 말인지 되시죠? 근데 얘는 뭐다? 연속이다. 됐죠? 나머지는 여러분들이 푸시면 돼요. 가우스 끝. 아, 더워. 네.
화장실 빨리.
네, 빨리 갔다 오세요. 아우야. 누가 날 불렀지? 아! 네.
이거 범위 4까지 아니에요?
아, 맞아요. 근데 제가 5가지로 바꿔서 일부러 그렇게 풀었어요. 맞아. 그리고 하나 더 해야 된다. 0, 이거 닫힌 구간일 때 한번 보여줄게.
네.
응?
네, 연속인 거 설명만 한 번 다시 해주시면.
어디, 저 밑에요?
네, 맨 밑에.
얘만 연속?
네.
오케이. 좋아요. 우와. 자, 얘는, 자, 한번 다시 보여줄게. 여기를 확대해 볼게요, 여기를. 이렇게가 2점이랑 2점이랑 2점이에요. 그리고 원래 그래프가 이렇게 되지. 이렇게. 자, 그럼 내가 어떤 x값을 이렇게 넣잖아요? 그러면 그때 나오는 y값은 한 마이너스 1.5라고 한번 생각을 해보죠. 그러면 여기에 나오는 y값이 마이너스 1.5면 가우스 마이너스 1.5는 얼마가 되나요? 그쵸. 그럼 마이너스 2가 되죠. 그러면 여기에 있는 이 값이 가우스를 통과하면 누가 돼요? 마이너스 2가 되는 거예요. 이렇게. 오케이? 이렇게. 마이너스 2. 근데 내가 x값을 조금 더 작은 값을 넣었다고 생각해봐요. 이렇게. 그럼 여기는 이제 마이너스 1.7 정도라고 생각해봐. 오케이? 그러면 마이너스 가우스 1.7은 얼마가 될까요? 마이너스 2가 되겠죠? 똑같이? 그러니까 이 값도 가우스를 통과하면 뭐가 돼요? 마이너스 2가 돼요. 이렇게. 하나 더 해볼까? 한 이쯤?
야, 좀 이렇게 그래프가 살짝 빗나가서 이렇게 그리면 무슨 색이었죠? 파란색? 이쯤에 있는 이 친구도 넣어봤더니 얘는 마이너스 1.8이었다고 생각해봐. 그럼 가우스 마이너스 1.8도 얼마가 돼요? 마이너스 2가 돼요. 이렇게. 이랬지. 그러니까 요 사이에 y값을 갖는 모든 애들은 다 뭐가 된다? 마이너스 2가 된다. 이렇게 됩니다. 여기서는 연속 이렇게 되는 거지. 짠, 짠, 짠 이어지니까. 네, 그래서 얘만 연속이고 나머지만 불연속이다. 네.
그러면 위로 볼록이면 그래서
위로 볼록이면 또 요 꼭지점은 불연속이겠죠? 이렇게 이렇게 되고 여기가 이렇게 떨어지니까, 그죠? 이런 거는 또 여기가 불연속입니다. 그래서 꼭지점 무조건 연속 이렇게 하는 건 좀 위험하죠? 그죠? 아래로 볼록일 때 꼭지점 무조건 연속이네요. 그죠? 위로 볼록일 때는 그렇진 않아요. 자, 그러면은 여기에 추가 플러스 이거는 여기까지 낸다. 그럼 우리 학교 선생님은 너희들을 싫어한다. 이렇게 보셔도 됩니다. 애들 한번 심술 좀 부려볼까? 얘 너무 싫은데? 이러면서 낼 수도 있는 건데, 사실 이 문제를 낸 학교도 좀 본 적이 있어서 사실 가르쳐 주긴 하거든요. 그럼 만약에 여기까지 이해가 됐다면 이게 구간이 열린 구간이 아니라 닫힌 구간이면 몇 개가 될까요? 자, 이거 좀 궁금하다. 맞출 수 있을까 이거? 닫힌 구간이면 몇 개일까요? 네? 여기에 있는 이 친구는 연속일까요? 불연속일까요? 연속이죠? 불연속이에요. 자, 볼까? 자, 0일 때 한번 보실까요? 0일 때 어떻게 돼, 그래프가? 여기 이렇게 되죠. 이렇게. 아우, 이게 너무 조그매가지고, 그지? 여기 확대 한번 해볼게요. 아, 태블릿 같은 거 하고 싶다. 이렇게, 그지? 아, 어떻게 돼? 여기가 1, 여기가 2, 그래프가 이렇게 그려지거든요. 무슨 말인지 되지? 그럼 얘 같은 경우는 어떻게 돼? 그래프가 딱 여기서 요 구간이 이렇게 내려가니까 여기에서 우극한 값은 뭐가 되고요? 이게 얼마냐? 1이 되고요. 요 값은 뭐가 돼? 2가 되죠. 그러면 우극한이랑 함수값이 같지가 않아요. 그죠? 그러니까 얘는 불연속입니다. 맞죠? 근데 얘 한번 볼까요? 얘는 어떻게 돼? 얘는 5를 집어넣으면 7이라는 값이 나오는데 예를 들어서 이렇게 그래프가 그려지죠. 그러면 마찬가지로 얘도 함수값이랑 좌극한 값이 다르죠. 그러면 여기서도 연속이다, 불연속이다? 불연속이다. 그러니까 얘도 불연속, 얘도 불연속이 되는 상황이 발생을 합니다. 그러면 여러분들 이렇게 닫힌 구간에서는 0일 때랑 5일 때의 연속성, 불연속성을 어떻게 판정하나? 이런 게 문제의 테마가 되기도 하거든요. 그래서 보통 우리가 이렇게 닫힌 구간에서 연속성, 불연속성을 따질 때는 0을 기준으로 보면 0에서의 함수값과 누가? 요 우극한 값이 같으면 얘는 0에서 연속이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좌극한은 신경 안 쓰셔도 되고요. 마찬가지로 5에서 이렇게 함수값이랑 좌극한이 같잖아? 그럼 이거는 5에서 닫힌 구간에서는 5에서 연속이다 이렇게 판정을 합니다. 그래서 실제로 여러분들한테 이런 문제를 주기도 해요. 참고. 그러니까 여기가 0이고 여기가 5예요. 자, 그런데 이렇게 생긴 함수가 있었다고 생각해봐. 그랬을 때 닫힌 구간 0에서 5 사이에서 불연속점의 개수를 한번 세봐라. 만약에 문제를 이렇게 주잖아? 그럼 불연속점의 개수는 몇 개? 자, 이거 한번 해볼까? 닫힌 구간 0과 5에서 이렇게 생긴 함수를 줬어요. 불연속점의 개수를 세봐라. 몇 개? 두 개. 맞아요? 틀려요. 빵개요. 빵개. 이거는 불연속점의 0개예요. 0개. 없어요. 이게 무슨 소리야? 이렇게 0에서 닫힌 구간을 쓴다는 것은 우리가 x가 0보다 큰 범위만 사용을 하죠. 5보다 작거나 같다의 닫힌 구간을 쓴다는 건 5보다 작거나 같은 이 범위만 사용하는 거거든. 그렇기 때문에 얘는 0과 좌극한만 보면 돼요. 우리가 정의를 그렇게 해. 닫힌 구간에서의 연속에서 이 경계값은, 왼쪽의 경계값은 함수값과 누구만 같으면, 좌극한만 같으면 0에서 연속이라고 봐요. 그리고 마찬가지로 5에서도 함수값과 우극한이 같으면 연속이다 이렇게 얘기하거든요. 무슨 말인지 되시죠? 그러니까 이런 경우는 불연속점의 개수가 0개가 된다. 이런 것도 한번 기억을 해주세요. 그래서 닫힌 구간에서의 연속은 이렇게 정의를 합니다. 그래서 참고로 기억을 해두시고, 이런 거는 1, 2, 3, 4번에서 진입 판정 문제로 낼 수도 있겠죠.